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이십사에서 이십오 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일 단원 덧셈과 뺄셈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들을 떠올리면서 실제 문제를 어, 여러분들 스스로가 풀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에 총 다섯 문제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은 먼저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선생님과 어, 같이 한번 쭉 정리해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난 후에 다시 어, 영상을 재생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 십오 분이나 이십 분쯤이면 풀지 않을까 싶어요. 이십 분 후에 여러분들이 다시 이 영상을 플레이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을 갖고 직접 문제를 풀어 보았을 걸로 생각을 하고 이십사 쪽에 있는 문제부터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이요. 오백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이 덧셈이 있습니다. 어, 일의 자리부터 구하면 팔 더하기 이는 얼마죠? 십이죠. 그래서 받아 올림이 되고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칠, 구고요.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삼은 팔, 그래서 팔백구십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뺄셈이죠. 칠백삼십육 빼기 자릿수 잘 맞춰서 삼백십구 구해보면 일의 자리부터요. 육에서 구 뺄 수 없죠. 그래서 십의 자리에서 이만큼 내려오면 십육이 돼서 십육에서 구를 뺄 수는 있죠. 칠. 그리고 십의 자리 이에서 일 빼면 일, 백의 자리 칠에서 삼 빼면 사, 사백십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덧셈과 뺄셈은 가로셈으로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세로셈으로 바꿔볼게요. 사백팔십육 더하기 이백오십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의 자리부터 우리가 구해볼 수 있어요. 육 더하기 칠은 얼마죠? 십삼. 받아 올림이 되고요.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오, 그럼 얼마예요? 십사죠? 받아 올림이 있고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얼마죠? 칠. 그래서 칠백사십삼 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옆에 있는 건 뺄셈이에요. 칠, 육백사십삼 빼기 이백칠십오 이렇게 자릿수 맞추는 게 아주 중요해요.
어, 삼에서 오 뺄 수 없죠. 그래서 십의 자리에서 받아 내림을 해주면 십삼이 돼서 십삼에서 오 빼면 팔 되죠? 그 다음에 삼에서 칠 빼려고 보니까 안 돼요. 그래서 백의 자리에서 또 받아 내림이 써줘야 돼요. 십삼에서 칠은 뺄 수 있죠. 얼마예요? 육이 되고 백의 자리 오에서 이 빼면 삼. 그래서 삼백육십팔 이렇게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일 번은 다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 번은 좀 단계적인 계산이 돼요. 먼저 여기는 덧셈 문제고 이쪽은 뺄셈 문제인데, 덧셈 문제 이백칠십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백칠십삼에다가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가보세요. 더하기 얼마냐? 이, 사백, 사백이네요. 사백이십오만큼을 더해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더해보자고요. 삼 더하기 오는 얼마예요? 팔이고 칠 더하기 이, 구죠. 이 더하기 사 얼마예요? 육이죠. 여기는 받아올림이 없네요. 그러면 육백구십팔을 우리가 구했어요. 그럼 이 빈칸에 육백구십팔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육백구십팔이 끝이 아니라 육백구십팔에다가 더하기 화살표 보면 오백이십칠을 하라는 거예요. 오백이십칠 이렇게 하래요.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요. 팔 더하기 칠 하면 십오죠. 십오 받아올리면 되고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이는 얼마죠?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받아올림이 있어요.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오 하면 얼마예요? 십이예요. 십이. 여기도 또 받아올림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는 천의 자리에다가 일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최종 값은 얼마냐? 천이백이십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쪽에 있는 뺄셈은 반대 방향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위에서부터 팔백오십구라는 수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거기서 얼마를 뺐느냐? 삼백사십칠을 뺐어요. 삼백사십칠을 뺐더니 받아내림이 없겠네요. 여기는 보니까 구 빼기 칠은 얼마예요? 이고 오 빼기 사는 얼마예요? 일. 팔 빼기 삼은 얼마예요? 오. 그래서 오백십이. 오백십이라는 값은 우리가 구했어요. 이게 지금 중간값이에요. 오백십이를 구했는데 이 오백십이에서 얼마만큼을 또 빼줘요? 백구십칠이라는 수를 또 빼주라는 거예요. 빼기 백구십칠 이렇게 빼줘요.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 뺄게요. 이에서 칠 빼기 어려우니까 십의 자리에서 받아 내림을 해줘요. 그럼 십이에서 칠 빼면 오가 되죠. 영이 남았는데 영에서 구 못 빼잖아요. 그러니까 백의 자리에서 또 이렇게 받아 내림 해줍니다. 그럼 십이 됐어요. 십에서 구 빼면 얼마예요? 일. 그 다음에 사에서 일 빼면 삼. 최종값은 삼백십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